새벽 공기가 차갑다 싶어 어깨를 한번 움츠렸죠. 시장 가는 길에 나는 밑구리 비린내가 오늘은 덜하다. 단골이 알려준 제철 시금치를 집어들고 천천히 가격표를 더듬었다. 저는 숫자를 볼 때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가게 문을 올리고 김치독을 살핀 뒤 평상 끝에 앉았죠. 손을 씻고 장독대 밑에서 낡은 공책을 꺼냅니다. 배당 달력을 다시 적고 어제 표시해 둔 주석을 확인했어요. 리세온 매출 인식 주석 재확인이라고 빨간 줄을 그어두었죠. 글자를 오래 바라보면 냄비 끓는 소리나 도마 두들기는 박자가 잦아듭니다. 반찬 가게는 낮이 깊을수록 조용해진다. 저는 그 고요가 좋았어요. 점심이 넘어가자 윤설아가 들렀다. 칭찬을 부드럽게 늘어놓는 입이 능숙하죠. 반찬 진열을 바꾸며 윤설아가 묻습니다. 어머니도 투자하세요라고. 저는 웃었습니다. 조금 한다고 했죠. 윤설아의 시선이 제 공책 표지를 스치고 지나가다 멈춥니다. 장부가 보기보다 무겁다며 장난을 던졌어요. 저는 장독대 밑이 제 자리라고만 말했죠. 그 말에 제 마음이 먼저 울립니다. 숨을 고르고 계산대를 정리했어요. 해질 무렵 낯선 여성이 가게 문을 조심스럽게 밀었죠. 노진아라고 자신을 소개했어요. 이사 온 지 하루라며 밑반찬을 부탁합니다. 저는 깍두기를 덜어주고 공책을 슬쩍 덮었죠. 노진아의 눈길이 표지 구석에 연필 자국을 흘끗 보다가 멈췄어요. 주석이라는 손글씨가 보였던 것 같아요. 회계 쪽 일을 오래 했다고 말하더군요. 저는 겉으로는 예 라고만 했습니다. 속으로는 낯선 단어들이 조용히 자리를 고쳤죠. 늦은 오후 손님이 끊기자 저는 공책을 펴고 배당 일정을 한 줄 더 적었습니다. 숫자는 제게 약속이었어요. 아이를 키우고 빚을 갚던 그 시절부터 그랬죠. 장부를 덮으며 오늘도 무난했다 다짐했는데 마음이 묘하게 걸립니다. 윤설아의 말투가 지나치게 다정했어요. 다정함은 때로 칼집을 숨깁니다. 저는 계산대 서랍의 인감함을 한 번 더 확인했죠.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해가 기우니 골목길이 푸르스름해졌어요. 셔터를 내리기 전 장독대에 손을 올렸죠. 이 자리가 제 평온입니다. 그러나 공책 위 빨간 줄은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어요. 매출을 앞당겨 잡았다는 의심, 재고가 돌고 또 도는 냄새. 저는 내일 노진아에게 물어봐야겠다 마음을 세웠죠. 그러면서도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내 돈은 내가 지킨다. 그리고 가족의 얼굴을 떠올렸어요. 다정이 칼이 되지 않기를 바랐죠. 문을 잠그고 돌아서는 발걸음이 유난히 무겁다. 밤은 늘 조용하지만 오늘은 유난히 길 것 같았죠. 아침부터 윤설아가 메시지를 보냈어요. 건강검진을 예약했으니 꼭 가시라고 했죠. 배려라며 웃는 이모티콘 대신 말끝만 달콤했습니다. 저는 고맙다고 답했어요. 그 말은 사실 경계의 다른 표현이죠. 가게에 들른 윤설아가 제 휴대폰 설정을 묻습니다. 인증서가 어디에 저장돼 있느냐고요. 저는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장부 맨 뒤에 작은 메모를 남겼죠. 설아가 자주 묻는 것들, 계좌, 규모와 거래, 습관이라고 적었어요. 낮에는 오래된 손님이 왔습니다. 반찬을 고르다 제 얼굴을 보고 말했죠. 살이 더 빠졌다고요. 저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말을 줄이면 마음이 덜 새요. 오후에는 요양병원 안내 책자가 도착했죠. 윤설아가 건넨 봉투였습니다. 쉬게 해드리고 싶다 하며 목소리를 낮췄어요. 쉬어야 할 나이라며 차분히 밀어붙였죠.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반찬이 아직 덜 팔렸다고. 쉬는 건 장독대가 허락해야 한다고요. 저녁 무렵 아들이 왔어요. 표정이 어두웠죠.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 했습니다. 윤설아가 요양병원 얘기를 꺼냈다며 제 입장을 조심스레 물었어요. 저는 괜찮다고 말했죠. 다만 내 물건은 내가 정리한다 했습니다. 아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길이 흔들렸어요. 저는 그 떨림을 오래 보지 않았습니다. 흔들림을 오래 보면 마음이 같이 무너집니다. 가게 문을 닫고 공책을 펴서 오늘을 정리했어요. 저는 숫자로 제 기분을 달랩니다. 배당이 들어오는 날짜를 다시 적고 매출 인식 주석에 점을 하나 더 찍었죠. 이상한 것은 냄새가 납니다. 회계는 고개를 돌리지 않아요. 저는 다음 장에 요양병원이라는 단어를 적고 작은 동그라미를 두 개 그렸습니다. 그 동그라미는 경계선이죠. 밤이 깊어지는데도 마음이 풀리지 않았어요. 다정함은 때로 성급한 요구를 데려옵니다. 저는 속삭이듯 다짐했습니다. 정은 나누되 결정을 맡기진 않는다. 내 인감과 공인인증은 내 손에 둔다. 말은 늘 다정하게 하되 손은 단단히 움켜쥔다. 이 마음을 잊지 않겠다 다짐했죠. 그리고 내일은 장부의 빨간 줄을 누군가와 함께 읽어보자고 생각했어요. 그래야 오래 버팁니다. 숫자는 혼자 볼 때보다 둘이 볼 때 더 또렷하죠. 새벽 어스름에 불이 깜박거렸습니다. 골목 전체가 잠깐 어둠에 잠겼죠. 전자음이 꺼졌다 켜지며 낯선 알림이 떴어요. 이상 로그인이라는 문구였습니다. 저는 숨을 고르고 휴대폰을 내려놓았죠. 당황하면 손이 먼저 움직여서 더 큰 실수를 부릅니다. 물 한 잔을 마시고 거래 내역을 확인했어요. 아주 작은 금액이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권한을 시험하는 습관이라 배웠거든요. 아침이 되자마자 거래 내역을 출력했습니다. 종이에 차가운 감촉이 마음을 붙잡아줘요. 저는 봉투에 넣고 노진아를 찾아갔습니다. 세무사 사무실은 아직 정리가 덜 된 분위기였죠. 노진아가 조용히 내역을 훑더니 말했습니다. 이건 탐색이라고요. 다음엔 더 크게 들어올 수 있다 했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공책을 내밀었습니다. 리세온 주석에 대해 물었어요. 노진아는 연필을 들고 메모를 더했죠. 외부 매출이 특정 거래처에 집중돼 있다고 했습니다. 재고가 도는 속도가 이상하다 했어요. 매출을 앞당기고 비용을 미루면 숫자가 반짝거릴 수 있다 했죠. 그러나 현금은 정직하다 했습니다. 저는 속이 서늘해졌어요. 제 장부의 빨간 줄이 혼자가 아니란 걸 알았죠. 가족 문제와 회사 문제를 한자리에 펼쳐보았습니다. 가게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숨을 길게 내쉬었어요. 경계와 증거를 함께 챙겨야 한다고 마음을 고쳐먹었죠. 가게 문을 열고 냄비를 올리며 거래 내역 복사본을 인감함 옆에 넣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서두르지 말자. 그러나 늦지도 말자. 장독대에 기대어 오늘의 메뉴를 바꾸었습니다. 멸치볶음은 조금 더 짭짤하게, 사람의 혀는 긴장할 때 짠맛을 원하죠. 저녁에 아들이 들렀습니다. 저는 괜찮다고만 했어요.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빨리 쉬라고 말했죠. 말끝이 서늘했어요. 걱정과 미안함이 섞이면 그런 소리가 납니다. 저는 대답을 아꼈습니다. 말을 줄이면 판단이 선명해져요. 불을 끄고 누웠지만 눈은 쉽사리 감기지 않았죠. 낯선 알림이 다시 떠오르더군요. 저는 마음속으로 도장을 꽉 쥐었습니다. 내일을 대비하는 손의 힘이 더 단단해졌죠. 아침에 가게 다락방을 정리했어요. 오래된 흰보드를 닦고 검은 펜을 올려두었죠. 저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다락방 리서치라고요. 점심 무렵 배달 일을 하는 대학생이 들렀어요. 회계학을 전공했다며 반찬값을 깎아달라고 웃었죠. 저는 대신 질문을 하나 부탁했습니다. 재고가 갑자기 줄었다 늘어나는 패턴이 무엇을 뜻하는지요. 학생은 신나게 대답했어요. 저는 그 열정에 작은 희망을 봤죠. 오후에 노진아가 올라왔습니다. 인사도 짧게 하고 서류 가방을 펴더군요. 요양병원 계약서 사본을 보여달라 했죠. 저는 윤설아가 건넨 종이를 꺼냈습니다. 노진아는 도장을 오래 보더니 말했어요. 의사 도장 모양이 이상하다고요. 서명 순서도 뒤바뀌어 있다 했죠. 저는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종이 한 장이 사람을 옮길 수도 있구나 싶었어요. 우리는 이세온 공시를 함께 읽었습니다. 외주 매출과 대여금 내역을 표로 옮기자 실핏줄 같은 연결이 드러났죠. 거래가 원을 그리듯 돌고 있었어요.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오래 보면 결국 본 모습을 드러내죠. 노진아가 말했어요. 공익신고 창구와 금융범죄 상담 창구를 정리하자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준비는 사람을 살립니다. 흰보드 한쪽에 주주총회 일정을 적었어요. 의안도 써 넣었습니다. 감사 선임과 배당 정책, 내부 거래 점검이었죠. 저는 마음속으로 계산했습니다. 무엇을 질문하고 무엇을 기록으로 남길지요. 다락방에는 반찬 냄새와 마커 냄새가 섞였죠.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두 냄새 모두 생활의 냄새니까요. 저녁 햇살이 기울 무렵 저는 내레이션을 마음속으로 연습했습니다. 난데없이 연단에 설날을 대비하는 연습이었죠. 목소리는 낮게, 문장은 짧게, 숫자는 천천히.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평범한 가게 주인이지만 내 돈과 내 이름을 지키는 주인은 나다. 그 마음이 등을 밀어줬어요. 계단을 내려오며 저는 다짐을 적었습니다. 두려움은 증거 앞에서 작아진다. 그래서 더 모으자. 아침부터 윤설아가 들이닥쳤죠. 얼굴은 밝았고 손에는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어요. 건강검진 결과가 애매하다며 의사 소견서를 보였죠. 의심이 든다며 요양병원 입소 상담을 잡아놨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지막이 말했다. 인감과 위임장을 미리 준비하자고요. 저는 차를 내며 시간을 벌었습니다. 물을 붓는 소리가 길게 이어졌죠. 제 심장 소리도 같이 길어졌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끝까지 듣게 했습니다. 마음속에서는 또렷한 불빛이 켜졌죠. 끝나자 조용히 휴대폰의 녹음 버튼을 확인했어요. 저는 천천히 답했습니다. 서류는 아들과 상의하고 결정하자고요. 윤설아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어요. 저는 그 흔들림을 기억 속에 넣었죠. 흔들린 눈빛은 나중에 진실의 길잡이가 됩니다. 그날 오후 다락방에 노진아가 올라왔습니다. 저는 녹음 파일을 건넸어요. 노진아는 이어폰을 꽂고 한참을 들었습니다. 그러고는 고개를 끄덕였죠. 강요의 흔적이 분명하다고 했어요. 동시에 노진아는 리세운 분기보고서 지연을 짚었습니다. 감사 의견이 한정으로 갈 수 있다고 했죠. 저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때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우리는 온라인 소액주주 모임을 찾았습니다. 노진아가 글을 정리하고 저는 문장을 다듬었죠. 의결권을 모아 대리행사를 준비하자고 제안했어요. 다락방에 동네 어르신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가계부를 늘 적던 손들이 의결권 위임장을 받아 적었죠. 저는 차를 따르고 반찬을 나누었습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연대가 생겨났어요. 해가 지고 골목이 어두워질 때 저는 한복을 꺼내 다림질했습니다. 연단에 설 때 눈에 힘이 들어가도록 색을 골랐죠. 거울 속 얼굴이 조금 낯설었습니다. 그러나 낯선 뒤에는 결심이 서 있죠. 저는 공책 맨 앞장을 넘겨 제목을 적었습니다. 내 돈은 내가 지킨다. 그리고 마지막 줄에 작은 메모를 붙였어요. 내일 중요한 문장 2개 천천히 말하기. 숫자는 분명하게, 마음은 담담하게. 다음 날 오후 아들이 영수증 뭉치를 들고 들어왔습니다. 표정이 굳어 있었죠. 공동명의 카드 대금 명세서에 이상한 내역이 많다 했어요. 상식에서 벗어난 금액과 날짜였죠. 저는 말을 아꼈습니다. 아들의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윤설아의 이름이 반복되는 지출들이 눈에 박혔죠. 회사 법인카드를 개인적으로 쓴 흔적도 보였습니다. 방안 공기가 갑자기 무거워졌어요. 아들은 벽을 보고 서서 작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요. 저는 의자를 끌어 그 옆에 앉았죠. 미안이라는 말은 마음을 덜어주지 않습니다. 저는 천천히 제 이야기를 꺼냈어요. 외환위기 때 뒤지 눈덩이처럼 불던 날들을 기억한다고요. 새벽에 일어나 떡을 팔고 저녁에 반찬을 만들던 손의 무게를 말했죠. 숫자를 배우며 버텼다 했습니다. 배당이 멈추지 않는 회사를 찾기 위해 매일 주석을 읽었다고요. 말을 마치고 저는 아들의 손등을 가볍게 눌렀습니다. 정은 지키자고 했어요. 그러나 돈은 원칙으로 지키자고 했죠. 우리의 사랑과 생활을 지키려면 더 단단해야 한다 했습니다. 아들은 눈물을 훔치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윤설아를 감싸고 싶지만 사실을 외면할 수 없다고 했죠. 저는 고맙다 말했습니다. 고백은 변화의 첫걸음이니까요. 저녁에 다락방으로 올라가 공책을 펼쳤습니다. 오늘의 감정을 숫자 옆에 붙였죠. 배당과 현금, 흐름이라는 단어가 한층 굵어졌습니다. 저는 차분히 방법을 정리했어요. 증거를 모으고 목소리를 준비하고 법을 따라가자고요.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행동을 분명히 하자고 다짐했죠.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어요. 창밖 골목이 잠잠해지자 저는 등을 펴고 앉았습니다. 큰일 앞에서 사람은 자세부터 바뀌죠. 저는 속으로 연습했어요. 내일 모레 주주총회에서 말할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을요. 첫 문장은 사실로, 마지막 문장은 희망으로. 그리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두려움과 사랑이 한자리에 앉는 밤이었죠. 그 둘을 안고 가야 합니다. 그래야 흔들려도 부서지지 않아요. 주주총회 날입니다. 저는 한복을 입고 건물 유리문 앞에 섰죠. 심장이 조금 빨랐지만 발걸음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노진아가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동네 청년도 휴대폰을 들고 따라왔죠. 라이브 방송을 켰다며 웃었습니다. 저는 미소로 답했어요. 자리에 앉아 숫자와 문장들이 머릿속에서 차분히 자리를 잡았죠. 질의 시간에 저는 손을 들었습니다. 목소리를 낮추고 첫 문장을 꺼냈죠. 공시의 주석 구분에서 매출 인식과 특수관계인 거래가 어긋나 있다고 말했습니다. 화면에 표가 올라갔어요. 재고 회전과 대여금 흐름이 원을 그리는 그림을 보여줬죠. 저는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현금은 정직하다. 시간을 견디는 숫자만 남는다고 말했어요. 장내가 술렁였죠.
이사회 측이 반박을 내놓았지만 자료는 자료다. 노진아가 정리한 문서가 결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때 윤설아가 앞으로 나왔어요. 태연하게 말했다. 어머니가 오해를 하고 있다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다음 자료를 띄웠죠. 요양병원 입소를 강요하던 녹음이었습니다. 위임장을 요구하던 목소리와 인감 이야기가 또렷이 들렸어요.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주주들이 웅성거렸죠. 의장은 표정을 굳히고 의안을 상정했습니다. 감사 재선임 투표가 진행됐어요. 결과는 부결이었습니다. 저는 손을 모았습니다. 긴급 이사회가 이어졌죠. 윤설아의 해임안이 통과됐습니다. 관리인의 안내를 받는 윤설아의 뒷모습을 보며 저는 속으로 기도했어요. 사람을 미워하지 않게 해달라고요. 그러나 행동에는 책임이 따른다 했죠. 회의가 끝나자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가 전달됐습니다. 동네 청년의 방송 댓글창에 각수 이모티콘이 흐르지만 저는 차분히 숨을 골랐어요. 떠들썩함에 마음을 내주지 않으려 했죠. 건물 밖으로 나오니 하늘이 맑았습니다. 노진아가 말했다. 잘하셨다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오늘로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내 삶을 다시 꾸리는 시작이라고 마음속으로 답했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가게 앞에 작은 현수막을 달았죠. 나이 들어도 내 돈은 내가 지킨다라는 문장이 바람에 흔들렸어요. 동네 경로당에서 주주학교를 열었습니다. 첫 시간은 배당 달력 만들기였죠. 어르신들이 가계부를 펼치고 날짜를 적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주석 읽는 법을 설명했어요. 숫자 옆에 글이 진짜 몸통이라고 말했죠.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들도 찾아왔습니다. 반찬 포장을 도우며 묻더군요. 많이 힘들었냐고요. 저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힘든 날들은 언젠가 지나간다. 다만 원칙은 남는다고 말했죠. 아들은 고개를 숙이며 다시 사과했어요. 저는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함께 보자고요. 장부와 공시를 같이 보자고 했죠. 그 말이 우리 사이의 새 약속이 되었습니다. 점심시간 손님이 뜸해지자 저는 다락방으로 올랐어요. 흰보드에 다음 수업의 주제를 적었습니다. 사기 수법 구분하기였죠. 사례를 정리하고 질문지를 만들었어요. 문장을 짧게 자르고 목소리의 높낮이를 체크했습니다. 듣는 사람에게는 속도가 힘이 됩니다. 저는 그 힘을 잃지 않으려 했죠. 오후에는 공책의 새 페이지를 펼쳤어요. 다음 주주총회 준비 항목을 적었습니다. 소액주주 배당 정책 질의라고 첫 줄에 썼죠. 숫자 옆에 작은 별표를 그렸습니다. 별표를 보며 마음이 조금 환해졌어요. 장독대 뚜껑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죠. 그 반짝임이 제 앞날 같았습니다. 해가 지고 골목이 분홍빛으로 물들 때 저는 셔터를 내렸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낮고 길었죠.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나는 평범하다. 그러나 평범함으로 충분하다. 내 손으로 벌고 지키고 나누는 삶이면 된다. 내일도 새벽 공기를 마시고 장독대를 어루만질 것이다. 그리고 공책을 펴고 숫자와 마음을 적을 것이다. 이 생활이 나를 지킨다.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봄이 다시 온다 싶었죠.